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Happy Play Ground의 환코치입니다. 오늘은 축구를 즐기는 방법에서 기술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배울 기술은 턴입니다. 축구에서 턴을 배우면 축구를 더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턴을 배우기 전에, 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기 전에 턴은 언제 해야 될까요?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 턴은 언제 해야 될까요? 축구에서 턴을 해야 될 상황은 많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중요한 상황 두 가지를 뽑자면 첫 번째로는 빠르게 공격을 하러 갈 때랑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빠르게 반대편으로 패스를 할 때 턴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턴을 언제 해야 되는지 배워봤으니까 이제는 턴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첫 번째로 배울 턴은 공을 가지고 있을 때, 드리블을 하고 있을 때 하는 턴입니다. 오른발로 드리블을 하면서 가다가 왼발 인사이드로 살짝 보내고, 왼발 인사이드로 뒤로 살짝 보내고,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확실하게 뒤로 가는 턴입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두 번째로 배울 턴은 간단합니다. 오른발로 드리블을 하고 가다가 오른발 발바닥으로 공을 세워놓고 빠르게 뒤를 돈 다음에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뒤로 훅 가면 됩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은 턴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. 많은 학생들이 축구에서 턴을 중요시 여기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턴도 정말 축구에서 정말 중요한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축구를 볼 때 축구 선수들이 언제 턴을 하는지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축구 선수 중에서 턴을 많이 하는 선수가, 턴을 잘하는 선수가 맨체스터 시티의 다비드 실바 선수. 정말로 맨체스터 시티의 주축인 선수인데요. 그 선수가 턴을 정말로 많이 하고 즐겨하고 잘합니다. 한번 다비드 실바 선수가 어떻게 턴을 하는지 한번 유심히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레알마드리드의 이스코 선수.
레알마드리드의 이스코 선수가 턴을 정말로 많이 하거든요. 그리고 리버풀의 바이에른 뮌헨을 꺾었던 리버풀의 선수 중에서 아담 랄라나 중앙 미드필더인 아담 랄라나가 턴을 정말 잘 즐겨 하는데요. 한번 이 선수들이 언제 턴을 하지? 어떻게 턴을 하지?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턴을 연습할 때 더 즐겁게, 그리고 또 턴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하면서 턴을 하는 거랑 그냥 턴을 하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한번 연습을 그 선수들 한번 보면서 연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Happy Play Ground의 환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